안녕하세요. 홍매쌤입니다. 93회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윤여정 배우가 여우조연상 수상하셨죠? 정말 축하드립니다. 수상소감 또한 너무 재치있게 또 감동있게 하셔서 저는 이틀 동안 수상소감 영상만 몇십 번을 반복해서 봤는지 몰라요. 그래서 오늘은 윤여정 배우님의 수상소감을 중국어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홍매쌤입니다. 브래드피트 씨, 드디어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布拉德·皮特先生，终于见到你了，很高兴见到你. 네, 드디어 만나게 되었다 할 때 여기에 终于를 넣을 수 있습니다. 드디어 만나게 되었네요. 终于见到你了，很高兴见到你. 우리가 털사에서 촬영할 때 어디에 계셨나요? 我们在塔尔萨拍摄的时候，你在哪里? 네, 여기서 털사는 미국 오클라호마주 북동부에 있는 도시죠. 중국어로는 타알사라고 합니다. 我们在塔尔萨拍摄的时候，你在哪里? 그래도 만나서 영광입니다. 能见到你还是感到很荣幸。能见到你还是感到很荣幸 라고 할 수 있습니다. 荣幸, 영광이다. 아시다시피 저는 한국에서 왔습니다. 제 이름은 윤여정인데요. 아시다시피 大家都知道我来自韩国 한국에서 왔어요. 제 이름은 윤여정. 我的名字叫尹汝贞. 자, 윤여정 이 이름의 한자를 쓰면은尹汝贞 이렇게 발음할 수 있습니다. 我的名字叫尹汝贞. 대부분의 유럽 사람들은 저를 여영이라고 하거나 유정이라고 부르는데요. 大部分的欧洲人要么叫我여영，要么叫我유정. 네, 이렇게 하거나 저렇게 한다 할 때는 要么,要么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大部分的欧洲人要么叫我여영，要么叫我유정. 하지만 오늘 밤은 여러분 모두를 용서해 드리겠습니다. 但是今晚我都原谅你们了. 용서하다, 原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윤여정님이 하신 말씀이 하지만 오늘 밤은 당신들이 나를 어떻게 부르든 여러분 모두를 용서해드리겠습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어떻게 부르든 이 부분을 만약에 문장에 넣는다면은 但是今晚不管你们怎么叫我 당신들이 나를 어떻게 부르든 不管你们怎么叫我，我都原谅你们了. 나는 여러분들을 모두 용서해드리겠습니다. 但是今晚不管你们怎么叫我，我都原谅你们了. 자, 계속 볼게요. 저는 이 세계의 반대편에 살아요. 我住在地球的另一边。我住在地球的另一边。
TV로 이 시상식을 보았죠. 透过电视收看奥斯卡颁奖典礼。透过电视收看奥斯卡颁奖典礼. 네, TV를 통해서 透过电视收看奥斯卡颁奖典礼. 이 아카데미 시상식이 우리에게는 그냥 TV 프로그램처럼 보는 것이었어요. 아, 우리에게 있어서 对我们来说，对我们来说，奥斯卡颁奖典礼只是在电视上观看的一个电视节目。 단지 그냥 할 때는 只是 TV에서 在电视上观看的 TV에서 보는 그냥 한 개의 TV 프로그램이었습니다. 观看的一个电视节目。对我们来说，奥斯卡颁奖典礼只是在电视上观看的一个电视节目。 그런데 오늘 밤 여기 이렇게 서게 되니 제가 여기 있다는 게 믿어지지 않아요. 但今天晚上我站在这里， 자, 这里가这个奥斯卡颁奖典礼的领奖台겠죠? 但今天晚上我站在这个奥斯卡颁奖典礼的领奖台， 정말 믿어지지 않습니다. 真的难以置信。难以置信 이것은 믿기 어렵다, 믿을 수 없다, 믿어지지 않는다라는 사자성어입니다. 네. 但今天晚上我站在这个奥斯卡颁奖典礼的领奖台，真的难以置信。 자, 저 정신 좀 추스릴게요. 저 정신 좀 추스릴게요 할 때는 先让我整理一下思绪。整理一下思绪，让我整理一下思绪할 때는 좀 막 당황하거나 좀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좀 마음을 정리하다, 정신을 좀 추스리다 할 때 쓰는 표현 整理思绪를 쓸 수 있습니다. 기억해 두세요. 생각을 정리하다, 정신 좀 추스리다 할 때는 整理思绪. 정신 좀 추스릴게요 할 때는 先让我整理一下思绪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제게 투표해 주신 아카데미 회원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非常感谢为我投票的奥斯卡的评审委员们。非常感谢为我投票的奥斯卡的评审委员们。 그리고 이 다음 소감은 보통 이렇게 말하던가요? 이 다음 소감, 接下来的获奖感言 보통 이렇게 말하던가요? 通常大家会这么说吧。通常大家会这么说吧。 우리 멋진 미나리 가족들에게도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我还要感谢非常棒的米纳里大家庭。
我还要感谢非常棒的米纳里大家庭. 자, 미나리 이 영화 제목은 발음 그대로 따와서 미나리라고 했습니다. 중화권에서는 梦想之地라고도 해요. 꿈의 땅, 梦想之地라고도 이 영화 제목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실 우리가 먹고 있는 그 미나리는 있잖아요. 미나리는 水芹 혹은 水芹菜라고 합니다. 하지만 영화 제목이기 때문에 미나리라는 그 발음 그대로 따와서 미나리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我还要感谢非常棒的米纳里大家庭. 스티븐, 아이삭, 예리, 노엘, 앨런, 우리 모두 영화를 찍으면서 가족이 되었습니다. 史蒂文、李硕、伊犁、诺尔、艾伦，在拍电影的过程中，我们成了一家人。 영화를 찍으면서 在拍电影的过程中 가족이 되었습니다. 我们成了一家人. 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무엇보다 정이삭 감독님이 없었다면 저는 오늘 밤 이 자리에 없었을 것입니다. 尤其是 무엇보다 특히나 할 때는 尤其是 정이삭 감독님이 없었다면 郑李硕导演如果没有他 저는 오늘 밤 이 자리에 없었을 겁니다. 今晚我不可能站在这里. 불가능하다. 我不可能站在这里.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그는 우리의 선장이자 나의 감독이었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他是我们的船长，也是我的导演。他是我们的船长，也是我的导演。너무나 고맙습니다. 真的非常感谢他。真的非常感谢他。 자, 이어서 볼게요. 저는 경쟁이라는 것을 믿지 않아요. 자, 여기에서 윤여정님이 말씀하신 믿지 않는다. 이 표현은 우리가 뭐 종교적으로 어떤 신을 믿는다, 안 믿는다 그런 뜻이 아니라 어떤 경쟁이 존재하는 그 상황을 나는 별로 인정하지 않는다, 받아들이지 않는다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相信,不相信 이 단어 표현보다는 认同이라는 표현을 쓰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我并不认同竞争. 자, 근데 여기서 말씀하신 竞争, 경쟁은 세상의 모든 경쟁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영화 영역에서의 경쟁을 말씀하시는 거기 때문에 我并不认同电影领域里的竞争。我并不认同电影领域里的竞争. 요렇게도 말할 수 있습니다. 나는 영화 영역에서의 경쟁이라는 것을 믿지 않습니다. 요런 뜻이 되겠죠. 네. 제가 어떻게 글렌 클로스를 이기겠어요?
我怎么可能赢得过格伦克洛斯呢? 자, 여기에서 어떻게 그럴 수가 있겠어요? 라고 할 때는 怎么可能,怎么可能을 넣을 수 있습니다. 我怎么可能赢得过 이기다 할 때는 赢得过格伦克洛斯呢? 글렌 클로즈 중국 이름은 格伦克洛斯입니다. 格伦克洛斯。我怎么可能赢得过格伦克洛斯呢? 저는 그녀의 영화를 수없이 많이 봤습니다. 我看了很多部她的电影。我看了很多部她的电影。 우리 5명의 후보들 모두 각자의 영화에서 수상자입니다. 被提名的5个入围者是各自电影中的赢家。 네, 우리 5명의 후보들 被提名的5个入围者 모두 각자의 영화에서 수상자입니다. 是各自 각자 电影中的 영화 속의 수상자, 즉 이긴 사람이다. 赢家라는 표현을 쓸 수 있어요. 被提名的5个入围者是各自电影中的赢家。 우리는 단지 다른 역할을 연기했고 때문에 경쟁할 수 없죠. 我们只是各自演了不同的角色。只是는 단지입니다. 각자 다른 역할을 연기했다. 各自演了不同的角色 때문에 경쟁할 수 없죠. 所以我们无法做比较. 자, 我们无法竞争 해도 되지만 서로 비교할 수 없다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我们无法做比较, 서로 우리는 비교할 수가 없어요 라는 표현으로 쓸 수 있습니다. 我们只是各自演了不同的角色，所以我们无法做比较。 오늘 밤 저는 단지 조금 더 운이 좋아서 여기에 있는 거라 생각해요. 今晚我能站在这里，只是因为我运气好一点。 오늘 밤 제가 여기 서 있는 것, 여기에 서 있을 수 있는 것. 今晚我能站在这里， 단지 운이 조금 더 좋았을 뿐입니다. 只是因为我运气, 运气 운이에요. 好一点, 조금 좋았다. 아마도 여러분보다 제가 운이 좋았던 거죠. 我可能比你们运气好了一点。我可能比你们运气好了一点。 그리고 또 아마도 이 한국 배우를 위한 미국인들의 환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也许还可能是美国人对韩国演员的特别宽待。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也许还可能是美国人对韩国演员的特别宽待。 하지만 어쨌든 너무 감사드려요. 总之非常感谢你们。总之非常感谢你们。
그리고 저를 일하게 만든 두 아들에게도 고맙다고 말하고 싶네요. 我还要感谢我的两个儿子。我还要感谢我的两个儿子。 그들이 저를 일하게 만들었어요. 나가서 일하게 했습니다. 라는 뜻은 是他们让我出去工作。是他们让我出去 나가서 일하게 했어요. 让我出去工作. 사랑하는 아들들아, 이게 엄마가 열심히 일한 결과란다. 亲爱的儿子们，这就是妈妈努力工作的结果。这就是妈妈努力工作的结果。 그리고 저는 이 상을 천재 감독인 김기영 감독에게 바치고 싶습니다. 我想把这个奖献给我的金启勇导演，一位非常有才华的导演。 네, 여기서 바치다, 드리다, 올리다 라고 할 때는 献给를 쓸 수 있습니다. 献给。我想把这个奖献给我的金启勇导演. 저의 김기영 감독에게 이 상을 드리고 싶습니다. 一位非常有才华的导演, 아주 굉장히 재능이 있는 그런 감독이죠. 네, 아주 천재적인 감독이다. 他是一位天才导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고요. 一位非常有才华的导演 이렇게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저의 첫 영화를 그분과 함께 했어요. 我们一起拍了我的第一部电影。我们一起拍了我的第一部电影。 그분이 살아계셨다면 정말 기뻐하셨을 거예요. 我想，如果他还在世的话，如果他还在世的话，他应该会很开心。 그는 정말 기뻐하셨을 겁니다. 他应该会很开心. 네. 진심으로 모두에게 감사드립니다. 非常感谢，感谢在座的每一位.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 感谢在座的每一位. 마지막에 한마디가 더 있었죠. 그 무대에서 내려오시면서 제가 제대로 말했나요? 라는 한마디. 我想的还行吗?我想的还行吗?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93회 아카데미 시상식 여우 조연상을 수상하신 윤여정님의 수상소감을 중국어로 한번 알아봤는데요. 우리 처음부터 제가 중국어로 다시 한번 쭉 이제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布拉德皮特先生，终于见到你了，很高兴见到你。我们在塔尔萨拍摄的时候，你在哪里？能见到你，还是感到很荣幸。大家都知道，我来自韩国，我的名字叫尹汝贞。大部分的欧洲人要么叫我悠悠，要么叫我优贞。但是今晚，不管你们怎么叫我，我都原谅你们了。
我住在地球的另一边，透过电视收看奥斯卡颁奖典礼。对我们来说，奥斯卡颁奖典礼只是在电视上观看的一个电视节目。但今天晚上，我站在这个奥斯卡颁奖典礼的领奖台，真的难以置信。哦，先让我整理一下思绪吧。非常感谢为我投票的奥斯卡的评审委员们。哦，接下来的获奖感言，通常大家会这么说吧。我还要感谢非常棒的米纳里大家庭，史蒂文、李硕、伊犁、诺尔、艾伦。在拍电影的过程中，我们成了一家人。尤其是郑李硕导演，如果没有他，今晚我不可能站在这里。他是我们的船长，也是我的导演，真的非常感谢他。我并不认同电影领域里的竞争，我怎么可能赢得过格伦·克洛斯呢？我看了很多部他的电影，被提名的5个入围者是各自电影中的赢家，我们只是各自演了不同的角色，所以我们无法做比较。今晚我能站在这里，只是因为我运气好一点，我可能比你们运气好了一点，也许还可能是美国人对韩国演员的特别宽待。总之，非常感谢你们。我还要感谢我的2个儿子，是他们让我出去工作。亲爱的儿子们，这就是妈妈努力工作的结果。我想把这个奖献给我的金启勇导演，一位非常有才华的导演。我们一起拍了我的第一部电影。我想，如果他还在世的话，他应该会很开心。非常感谢，感谢在座的每一位。我讲的还行吗？ 네, 오늘은 윤여정 배우님의 93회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수상소감을 중국어로 함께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홍매쌤이었습니다. 再见.